안녕하세요. 토지 투자의 정석 동안성 IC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원주시 부론면 정산리 남한강변에 위치한 남한강뷰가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총면적 147평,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 지목, 대. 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 승인일 2018년 11월 1일, 기름보일러 지하수 사용 중입니다. 남서향의 2층 전원주택으로 연면적 26.8평, 건축면적 19.6평, 지하 1층 주차장 18.9평으로 되어 있고 1층 15평, 방 1개, 욕실 1개, 넓은 거실, 주방, 보일러실, 2층 12평, 방 2개, 욕실 1개, 다용도실, 거실, 야외 테라스. 3층에는 남한강 뷰를 즐기실 수 있는 개방감 좋은 넓은 옥상이 있습니다. 지대가 높고 앞이 탁 트여 남한강 사계절 뷰를 집안에서 감상하실 수 있는 곳으로 조용하고 한적한 강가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기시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주변 현황입니다. 부론문화체육공원 2분, 부론면 행정복지센터, 부론초등학교, 부론중학교 4분, 시그너스 CC 7분, 소피아 그린 CC 15분, 여주 IC 22분, 감곡 IC 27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론면 시내가 인근에 위치하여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억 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세컨하우스, 전원주택, 별장을 소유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동, 나동 중 선택하실 수 있고 두동 일괄 매매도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